아! 어제도 눈을 치워, 오늘도 눈을 치워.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laughs> 어떡해, 우리 얼마 없는 넉가래. 야, 둘 다 빨개진 거야?
아, 큰일 났다. 하얀 눈이 내려올 때면.
욕하면 안 된다. 욕하면 안 돼. <laughs> 빨리빨리 해라. 아직 이만큼 남았다. 안녕하십니까. 현장에 나가 있는 박대기 기자입니다. 지금 여기는 폭설이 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끊임없이 살려주세요.
아저씨! 윤씨! 윤씨 빨리 와요! 윤씨! 빨리 오라!
멀어? 아저씨 빨리 가요. 차가 안 좋네. 어이 김씨!
야, 마스크가 얼어서 이게 뭐. 야, 내일 더 춥다는데 이거 어떡하냐. 야, 이게 마스크요? 야, 이게 마스크냐고. 쓸 수도 있어야 마스크지. 아, 피땀 콧물, <laughs> 진땀 콧물.
내 마지막 제설.
뭔 마지막 제설이야. 내일 또 제설해야 돼 이거. <laughs> 어, 내일 또 제설이다. 야.
나 역대급이야 이렇게 이거
아,
어떻게 하면 마스크가 이렇게 돼?
동아리가 너무 깨진다.
어떻게 마스크를?
어떻게 하면 되냐고?
어.
깨시겠는데?
여러분 이게 마스크에서 나는 소리입니다. 이게.
아,
여러분도 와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퇴근합니다. 집에 가서 빨리 뜨신 물로 씻고 전기장판에 누워서 귤 까먹을 거예요.
일찍 하지마 괜찮아요?
괜찮을 것 같아, 그죠?
<laughs>
어? <laughs> 괜찮을 것 같아, 빠지게 하네, 그냥. 안녕하세요, 현진씨 반갑습니다. 아, 되게 아름다우시네요. 혹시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
아, 취미요? 삽질이요.
아, 세상에.
어, 혹시 특기가?
어, 저요? 저 삽질이요. <laughs> 야, 이씨!
<laughs>
야, 이씨! 야, 이틀은 너무하지? 아.
아, 미쳐간다, 나는. 어, 화장이고 뭐고 의미가 없어. 다 지워져.
나 아예 새 걸로 왔어, 그래서. 하하!
<laughs> 잘 먹겠습니다. 눈을 치우자. 눈을 치우자. 어제도 눈을 치워. 오늘도 눈을 치워. 내일도 눈을 치워. 우리는 제설맨. 네버엔딩.